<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서울대학교 안상훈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없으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4차 산업으로 인한 지능정보사회의 그 사회 변화 관련해서 사실은 산업혁명 당시, 1차 산업혁명 당시에는 모든 것이 이렇게 선순환되는 모드였다라고 하는데, 이 4차 산업도 그럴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과거 경험을 보면 초기에는 러다이트 운동 등 기술 포비아도 많이 했었지만, 이 교육혁명에 의해서 고학력 고기술 일자리의 대규모 창출로 이어지는, 그리고 저가로 좋은 상품들을 만들어내서 소비자들의 복리를 증진시키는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졌었는데요. 4차 산업혁명 결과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일부 optimism이 있긴 하지만 pessimistic한 전망들이 오히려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AI나 로봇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인간 노동의 잉여화를 촉발할 것이다. 그래서 노동시장 A팀이냐 B팀이냐에 따라서 극심한 양극화를 초래할 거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필요한 노동 수요는 상당히 최첨단, 아주 고차원의 지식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교육혁명으로 과거와 같은 선순환을 기할 수 없을 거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회의 주체인 정부 역할과 관련해서는 무작정 낙관론을 피는 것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안전사고가 자꾸 끊이지 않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기술적 현실주의 그리고 지나친 낙관론의 결과라는 얘기들도 사회과학 쪽에서 많이 하고 있고요. 어찌됐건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도 가만히 두면 디스토피아로 이어질 거라는 전제에서 정부가 착실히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고용 없는 성장이라든지 양극화라든지 또 이 두 가지에 의해서 복지 지출이 급증하고 소비가 감소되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복지비는 많이 드는데 복지 재정은 마비가 되는, 그야말로 이런 종류의 디스토피아까지 정책 대안 마련을 위한 상황 조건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지 않으면 자칫 위험해질 수 있는 미래에 대한 대비를 못하는 우를 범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가 될 겁니다. 복지국가 전략과 관련해서 그 지능정보화의 시나리오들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눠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지를 현금으로 주는 경우. 복지를 우리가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방식은 크게 봐서 두 가지 종류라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현금으로 줄 수도 있고 사회 서비스 방식으로 줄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현금 복지에 더해서 기술 발전이 노동을 대체하는 방식으로 갈 경우입니다. 이렇게 되면 일자리는 줄고 복지 수요는 폭증될 것이 예상되고, 대표적으로는 이 경우에 우리가 쓸 수 있는 정책적 처방전은 아마 기본소득 같은 것들이 될 것 같은데, 이런 현금 복지를 많이 하게 되면 그 기존의 복지국가를 운용한 그 여러 서구의 경험을 볼 때 오히려 일자리가 더 줄어드는 그런 유럽병, 복지병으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자본주의 위기까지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들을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WEF, 다보스 포럼 같은 데서도 이 문제를 그 주요 주제로 다루기도 했었는데, 우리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그 시나리오의 첫 번째 국면인 것 같고요. 또 다른 시나리오, 좀 반대 측에 있는 시나리오는 복지를 사회 서비스 방식으로 제공하고, 그리고 그 4차 산업 기술 발전의 방향이 노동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을 보조하는 방식으로 갈 경우의 시나리오를 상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웨어러블 로봇이라든지 약 AI라든지 이런 쪽에 오히려 방점을 둬서 기술을 발전시키게 되면 또 한편으로 이제 사회 정책적으로도 그 사회 서비스 돌봄 인력을 그 충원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확대해 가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노인 장애인 등의 그 불필요한 노동을 감소시키면서 그들의 취업 역량까지 그 강화시키는 그 선순환 시나리오가 가능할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미래 사회에 이제 복지 지출은 늘어나게 될 건데, 이 늘어나는 복지 지출을 현금 복지보다는 사회 서비스 방식으로 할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자리, 자칫 지능정보화에 의해서 줄어드는 그 산업 분야에서 일자리를 대신하는 그런 일자리 저수지화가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현상과 미래는 여러분들이 한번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그 미래 경제사회에 관한 거시 전망 시나리오는 한 축으로는 기술 발전의 속도가 느리고 빠른 것, 그리고 또 한 축으로는 정책적 조정, 특히 사회정책적 조정을 거의 안 하는 것, 정부가 별로 개입 안 하는 것과 상당히 개입하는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눠서 볼 때 그 위기, 붕괴, 전환, 과도라는 네 가지 시나리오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저희가 연구팀에서 그 system dynamics라고 하는 추계 방식을 통해서 미래의 그 전망을 좀 해봤는데, 일단 고용과 관련된 것만 좀 보여드리면요. 총 종사자 수가 시나리오에 따라서 위에 그 줄어들긴 줄어들지만 조금 그래도 완만하게 줄어드는 전망이 있고, 아주 급격하게 고용 디스토피아로 가는 그림이 있는데, 위에 두 개는 말씀드린 대로 그 정책적 처방을 우리가 착실히 준비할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고용률도 똑같은 비슷한 그림을 우리가 시나리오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미래 그 정책을 준비할 때 그 맨땅에서 헤딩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처럼 그 국가전략 차원에서 아직 우리가 보고 배울 그런 벤치마크 케이스들이 있는 경우에는 앞서간 나라들의 교훈을 좀 보면 경험들을 우리가 교훈 삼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크게 보자면 이 복지국가 전략과 관련해서는 그 세 가지 종류의 전략이 있는 걸로 학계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영미형, 앵글로색슨형인데요. 시장 중심의 작은 복지국가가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대륙 유럽형의 큰 복지국가, 그런데 현금을 중심으로 하는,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그 북유럽형인 경우에는 큰 복지국가이면서 사회 서비스를 중심으로 가는 이런 체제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그 정치경제 사회적인 지속 가능성이 북유럽이 가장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기술 발전과 관련해서도 북유럽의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노조를 특징으로 하고 있고, 이 노조의 영향력이 이 3인당을 통해 상당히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R&D 산업투자 전략 자체가 그 인간 노동을 대체하는 방식으로 잘 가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인간 노동을 보조하는 방식의 여러 방식으로 투입이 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요즘에 북유럽 가구, 뭐 북유럽 그 자동차 디자인 뭐 등등 이 인간공학, 인체공학과 관련된 기술이 그쪽에 발달한 그 배경에도 이러한 복지국가 전략상의 차이가 산업기술 투자와 연결될 때 어떻게 다른 결과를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또 북유럽은 그 사회 서비스를 강화하는 전략을 통해서 그냥 시장 노동시장에서 줄어드는 고용률을 유지하는 그런 일자리 저수지 역할을 복지국가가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불평등 양극화가 낮고 보건의료의 경우에도 그 전국민 그러니까 NHS라는 그 의료 시스템을 통해서 모두에게 상당히 평등한 종류의 그런 의료 기술 발전의 수혜를 주고 있는 그런 특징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국가별로 R&D 투자가 이제 굉장히 다른데, 이건 이제 그 GDP 대비 정부 R&D 지출인데, 체제별로 조금 나눠서 보자면 그 한국은 이제 상당히 R&D 투자가 높은 나라고요. 사민주의, 보수주의, 그리고 자유주의 순으로, 남유럽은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관심 있는 그 R&D 분야 중에서도 건강이나 사회와 관련된 쪽에 그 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그런 투자와 조금 더 관계가 높은 것들만 우리가 따로 살펴보면은요. 보시다시피 그 사민주의 복지국가 전략을 채택하고 있는 나라에서 그 건강 관련 지출이나 이 사회기술이라고 하는 쪽에 그 R&D 투자가 다른 체제 복지국가 전략보다 훨씬 높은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지능정보화에 관한 국민인식조사도 해봤는데요. 그 결과를 조금 보시면 첫 번째로 그 지능정보 기술을 내가 뭐 보통 정도로 알고 있다는 분들이 제일 많았고요. 그 관심도는 그래도 관심이 좀 있는 편이다 쪽에 조금 더 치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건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회 문제가 뭐냐고 물었을 때 첫 번째 1순위로 대답한 것들이 복지국가와 관련된 이슈들이 많더라고요. 첫 번째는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인간 일자리를 대체해서 대량 실업이 발생할 거다. 두 번째는 그 소득 수준이 하락하고 극심한 부의 양극화가 초래될 거다. 세 번째는 그 기술 발전의 혜택이 상위층에 집중됨으로 인해서 불평등이 증가할 거다라고 사람들이 1순위로 꼽고 있고요. 그 미래 기술 투자가 필요한 분야는 그러면 어디겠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첫 번째는 뭐 난치병 치료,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환자와 노인, 장애인을 돌보는 로봇이나 뭐 스마트 기기 같은 것들, 그리고 뭐 범죄 폭력 예방하기 위한 빅데이터 기술, 그리고 네 번째로 장애인 등 신체 능력을 보완하는 그 웨어러블 디바이스, 그러니까 노동 보조형 기술 쪽, 뭐 이런 것들이 지적이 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기계가 노동을 대체할 공산이 굉장히 큰데 이럴 경우에 실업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첫 번째는 그러니까 그런 질문 그 해결 방법 중에 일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현금 수당을 지급해서 경제적으로 생활을 지원하게 한다. 이것은 좀 찬반이 팽팽한 것 같고요. 일하는 사람들의 근로시간을 단축해서 일자리를 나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비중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줄어드는 일자리를 대신해서 새로운 사회적 일자리를 교육, 보건, 복지 분야 등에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것도 찬성 비율이 상당히 높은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자면 현금형 복지보다는 서비스형 복지로 일자리를 조금 더 유지하고 만드는데 국민들이 손을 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살펴본 제가 말씀드렸던 다른 나라들의 전략이나 우리 국민들의 인식과 관련해서 복지 분야에서 사회정책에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 몇 가지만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자세한 내용은 패널 토의나 플로어 토론 시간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래 변화와 관련된 정책적 전망입니다. 고용구조가 양극화되고 복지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하나의 전제고요. 두 번째는 복지 수요가 증가함과 동시에 재정 여력은 감소할 거다. 왜냐하면 일하는 사람들이 줄어들면 세금 낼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니까요. 그리고 새로운 분배 방식에 대한 요구가 확대될 것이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사회보험 같은 것들은 사실은 2차 산업혁명까지의 산업화 시대에 굉장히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기본소득이라든지 다른 방식의 사회복지 시스템을 개발하는 노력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복지정책 대상이 대거 등장할 것이다. 요즘 이제 신빈곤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요. 이 지능정보 사회에서는 여태까지는 빈곤할 필요가 없었거나 빈곤하게 되지 않았을 정도의 교육 수준을 가진 사람들도 빈곤해질 수 있는 이런 종류의 정책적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면 돈 버는 사람들과 돈 많이 버는 사람들과 일조차도 못하거나 벌어봤자 조금 버는 사람들로 나눠질 경우에 복지 재원 조달 관련해서 돈 세금을 누가 낼 거냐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정치적 갈등이 초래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정책 비전과 전략 관련해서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한국형 복지국가 빨리 그 시스템 차원에서 개혁하는 과제가 중요해 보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한국형의 모델은 사회보험 중심인데, 이 사회보험이라는 것은 그 거의 모두가 완전 고용 수준에서 일을 할 때 이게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모델인데, 그 일자리가 줄어드는 미래 사회를 견딜 수 있을까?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사회보험이 아닌 다른 방식의 사회 서비스라든가 기본소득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그 정책적 시급성이 확인이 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뭐 무상복지, 보편복지가 그 정치 과정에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나중에는 세금 낼 사람들 줄어들고 복지 재원도 줄어들게 되면 결국 굉장히 한정된 정책적 예산을 가지고 그 취약계층에게 우선적으로 복지를 제공하는 쪽으로 빨리 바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저희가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지능정보사회 R&D 투자, 뭐 산업기술 투자의 경우에도 적어도 일정 정도의 포션은 그 과학기술의 그 착한 적용 혹은 복지적 적용을 우리가 좀 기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좀 구체적인 중점 과제들을 리스트만 조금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사회보험 중심의 그 사회보장 제도를 대폭 확충하는 국민 세금으로 재정으로 확충하는 방식을 취하든 혹은 다른 방식을 찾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복지행정을 효율화하고 그 복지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데 이 지능정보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예컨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 정부의 소득 파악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는데, 앞으로 지능정보 기술이 늘어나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 소득 파악 능력은 기술 차원에서 늘 수 있고 그것을 복지 분야에도 접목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세 번째로는 그 취약한 일자리에 대한 지원 확대를 통해서 그 없어지는 일자리를 그 사회 서비스 일자리, 아이 돌본다거나 노인 돌본다거나 장애인을 돌본다거나 뭐 이런 종류의 그 사회 서비스 일자리로 대신해주는 과제가 필요해 보입니다. 고령층이나 장애인과 같은 이 취약계층을 위해서 그 지능정보기술 R&D를 추진하는 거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지능정보기술 개발을 그 인간 노동을 대체하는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분야도 있겠지만, 이 소셜, 사회, 복지 쪽에서는 그 인간 노동을 보조하는 쪽으로 좀 쓸 경우에 사람들의 그 고용 가능성을 높이는 것으로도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그 요즘 공유 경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협동조합 등을 활용해서 그 어차피 나중에 지능정보기술, 뭐 로봇 기술 같은 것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또 이런 것들이 웨어러블 기술이 어느 정도 구현된다고 하더라도 비쌀 거기 때문에 이거를 그 공유하는 경제 시스템으로 해야지 취약계층이 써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복지 서비스의 질 관리를 고양하는데도 이 지능정보 기술을 사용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 복지와 관련돼서도 여러 가지 정보 수집이나 그 복지 제공에 있어서 그 스마트한 그 복지를 구현해 보는 것도 정책 과제로 제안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